안녕하십니까, 김경재입니다. 오늘은 언론자유제한법이라고 얘기되는 소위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정부는 오는 팔월 이십오일 국회 임시회에서 어, 언론의 허위 보도에 대한 어, 손해액을 오 배 이상 배상하는 사실상 언론의 입을 막으려는 아주 희대의 악법을 통과시키려고 벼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의 송영길 대표는 자기들이 조사해 보니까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이걸 찬성한다고 주장하는 억지 소리를 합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특히 이, 이 법안이 본회의까지 올라오는데 일어났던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참으로 기괴합니다. 우선 에, 김의겸 전 한겨레 신문 기자 아시죠? 요새 어찌어찌 하다가 부동산 해가지고 말썽도 부리고 흑석동에서 뭐 하다가 해서 뭐 흑석선생이라는 별명도 가진 사람이 열린우리당이라는 그 더불어민주당의 위성 정당의 끄트머리 비례대표를 승계, 승계, 승계받아가지고 최근에 국회의원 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소위 안건조정위원회 여야가 세 명, 세 명, 여섯 명을 하는데 세 명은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나머지 세 명이 야당에서 하는데 그 야당 쪽에 이 김의겸이가 낀 거예요. 그러니까 삼 대 삼이 돼야 할까 사 대 이가 된 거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식의 장난을 해가지고 이것을 상임위원회 통과시켜서 오는 이월 이십오일 날 본회의를 통과시킨다고 지금 벼르고 있는데, 정부가 하는 짓거리가 전부 이럽니다. 예를 들자면 요새 그 무슨 회사 돈 오백오십오억을 횡령했다는 혐의로 감옥소에 가 있는 이상직 의원 있죠. 이 사람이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특별법, 어, 거기에 또 똑같이 민주당에서 말썽이 있어서 무소속으로 내려갔던 사람이 야당목이라고 해서 안건조정위원회에 들어가서 또 사 대 이가 돼갖고 또 통과시켰고, 또 비슷한 사람, 그 유명한 사람 있죠. 윤미향 의원. 윤미향 의원도 그랬어요. 윤미향 의원도 어, 탄소 중립 기본법, 어, 법안 상정에서 야당목, 어, 의안 조정위원이 돼가지고 사 대 이를 만들어서 또 그것도 상임위원을 통과시키게 아주 유명한 악명 높은 사람들이 주로 이런 걸 하는 모양이에요. 아마 이런 것을 가지고 본인들 세 사람도 속으로는 웃을 겁니다. 쑥스러워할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건 법을 농락한 천하의 웃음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민주당 정부가 아직 정신을 전혀 못 차렸어요. 반성의 꼬투리가 요만큼도 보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작년에 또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있죠. 공수법, 공수처법 상임위 통과할 때도 그, 그 유명하면 유명하던 그 최강욱 의원이 또 안건 조정위원이 돼서 또 그걸 어, 통과시켰습니다. 이십일 대에 더불어민주당이 했던 짓거리가 벌써 일곱 건이나 됩니다. 이래가지고 이 정권이 감히 정권을 교체시키지 않고 연장하려고 한다는 생각 자체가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이 장관을 하거나 국회의원을 하거나 무조건 그 사람이 훗날 뭐, 아, 그 사람 장관했다, 그 사람 뭐 국무총리 했다. 그리고 칭찬하는 그 족보 같은 것도 있죠. 족보 같은 걸 보면, 아, 이 족보라는 게 이게 문제가 많구나. 그 사람이 어느 시절에 어떤 장관을 했고 어떤 총리를 했고 그런 걸 써야지. 무조건 뭐 악명 높은 사람이라도 장관이면 장관했다. 이걸 가지고 후손, 후손들은 못 모르고, 아, 우리 할아버지가 장관했다고 주장할 거란 말이에요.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얘기가 나왔으니 제 개인적인 경험을 좀 얘기하자면, 저는 의정활동 팔 년 동안에 대충 한 세 번쯤 장관이 될 뻔했어요. 첫 번에는 천구백구십구 년 초선 때 어, 김대중 대통령의 명을 받아서 김대중의 밀서로 평양을 갔다 온 적이 있어요. 그런데 뭐 꼭 꼬집어서 정확하게 얘기한 건 아니지만 갔다 와서 통일 업무를 어, 맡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통일원 장관이 임동원 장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가는데 임동원 선배가 많이 음향으로 많이 도왔고 어, 절차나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써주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돌아와서 북한에 돈 보내지 맙시다 하는 전혀 말도 안 되는 엉뚱한 얘기를 해서 어, 그 장관 자리를 <laughs> 차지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그만두게 했어요. 근데 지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때 제가 어거지로 그냥 어물어물해서 장관 됐으면 그 못할 일 어거지로 하다가 나중에 장관직 버리고 나 그만두겠다 이런 얘기 해야 됐을 거 아닙니까?
그 차라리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안 한 것이 참 나았다 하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그때 디제이한테 많이 당했죠. 제가 팽을 당한 셈인데, 그래도 디제이가 그 후, 그 전에 제가, 저하고 뭐 삼십 년 이상, 거의 사십 년 가까이의 인연의 문제가 돼서 그런지, 어, 이천 년에 들어서서 이제 제가 재선 의원이 됐을 때 저에게 문화관광부 장관을 시키겠다고 통보가 왔어요. 그리고, 어, 벌써 세상을 떠난 김홍일 의원이 저한테 아, 형님 축하합니다 하고 나한테 메모도 보내고 뭐 이런 적이 있어서, 그때 뭐 우리 동교동 식구들끼리 앉아서 축하 파티 비슷한 걸 했습니다. 했는데 그 밥을 먹는 과정에서 누군가가, 그 선배 이름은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누군가가 어이, 김의원, 자네 그, 저, 그 장관 자리 가면 그, 그 조선일보, 동아일보 세무조사, 아, 그거 어떻게 처리할 거야? 그런단 말이야. 그때 조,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를 세무조사를 했습니다. 김대중 정부에서. 그게 김대중 정부도 조선동아가 자기들 말을 잘 안 들으니까 좀 압력을 넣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못 들은 척 했죠. 어이, 김의원! 하고 부르더라고요. 예? 그랬더니 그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정부가 언론에 대해서 세무조사를 하는 식으로 탄압을 가하는 것은 하지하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뭐 할 거예요? 아, 그래서 책상을 치더라도 그 사람들하고 담판을, 어? 어, 해서 합리적인 그 수습 방안을 마련해야지. 아, 그 뭐 돈 들락날락 하는 거 가지고 그걸 가지고 수산을 가서 때려잡고, 예를 들면 기업 싫다고 해서 기업 세무조사하고 하는 거 비슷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자네는 그, 저, 그, 하자마자 그거 취소한다고 얘기할까? 아이, 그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모든 것은 디제이가 알아서 하셔야지. 제가, 어, 그 직을 맡게 된다면 대통령이 그렇게, 에, 상신하겠습니다. 다른 방법을, 어, 그, 강구해 주도록 그렇게 호소할 작정입니다. 응, 알았어. 그리고 지났는데 바로 그 현장에는 박지원이 없었어요. 행인지 불행인지. 근데 그 후에 아, 갑자기 취소가 됐어요. <laughs> 취소가 됐는데 왜 취소가 됐냐면 나중에 보니까 누군가가 디제이에게 아, 김경재가 장관 취임 즉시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 세무조사를 즉각 중단하겠, 중단하겠다고 발표한다고 그랬다는 거야. 이런 모략이 세상에 많습니다. 이 정권 안에.
그러니까 디제이가 대노했겠죠. 김대중 대통령이. 어, 대노했으면 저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물어보면 또 제가 다른 소리 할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저한테 전화는 안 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갑자기 어떤 다른 사람을 시켰는데, 아, 이 사람이 엉뚱하게 갑자기 와서 제 일 년 후배인데, 아니 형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아, 갑자기 절대로 이걸 해라고 연락이 왔네요. 그래서 어, 디제이 의견이 그러면 알아서 따르는 게 옳겠지. 근데 그 사람은 어, 저하고 나이는 비슷한데 대학은 일 년 아래예요. 저하고 같은 대학은 아닙니다만. 그래서 저한테 꼭 깍듯하게 형님 형님 해요. 선배님 예우를 깍듯하게 하는데, 그 전까지 청와대에 뭐 수석을 하고 있었어요. 수석을 하고 있었는데, 뭐 제가 대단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꼭 한 달에 한 번 혹은 두 번 하얏트 호텔 있죠? 남산에 꼭 저를 초청해서 밥을 대접하면서 저에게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물어요. 그래서 저는 괜히 뭐 그때 국회에 있었으니까 국회에서 들어가는 얘기, 뭐 정치권 얘기 이런 걸 하면서 그 사람에게 아이디어를 좀 준다고 준답시고 노력을 했는데 한 일 년여 가까이 했는데, 아니 그 사람은 도움이 됐는지 하여간 한 일 년여 가까이 거의 빠지지 않고 그걸 했어요. 저하고는 아주 업무 관계가 좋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사람이 날 좀 봅시다 하고 왔더니, 아, 형님 내가 요새 고민이 많습니다. 무슨 고민? 아, 이 디제이가 그냥 사사건건 나를 그냥 쥐잡듯이 잡는데 내가 숨을 못 쉴 지경입니다. 그래서 내용이 뭔데? 이리 이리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건 당신한테 디제이가 좀 실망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표를 한번 내보시오. 사표를 발로 하면 그것이 아니고 또 사표를 받으려고 할지도 모르고, 그 핑계를 이제 내일 모레 선거도 오고 하니까 아, 선거 준비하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좀 쉬겠습니다 하는 식으로 내라. 그리고 그 사람이 한 일 년여 가까이 수석 노릇을 하느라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저녁 열한 시에 집에 들어간대요. 그래갖고 막 이빨이 그냥 다 위아래 그냥 어금니가 다 덜렁덜렁 할 정도로 건강이 나빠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더니 며칠 후에 전화가 쫙 하더니, 어, 형님, 아, 정말 사표를 받네요? 그거 봐. 잘 됐지 뭐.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수석을 그만두고 자기 지역구에 내려가서 이빨 고치고 그리고 이제 뭐 선거 준비한다고 오므락주무락 하고 있는 동안에 갑자기 문광부 장관을 해라고 또 연락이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당치도 않지. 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래서 아, 나를 제치고 난 다음에 방법이 없으니까 그 사람을 시킨 모양이구나 하고 생각하고, 아, 그 명령에 따르시오. 이렇게 됐는데 뭐 저 긴 얘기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이 새옹지마가 된 게 그 사람이 들어서서 맞아, 들어서자마자 했던 것이 바다 이야기 사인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도 들어갔으면 그걸 해라고 그랬겠죠. 바다 이야기 여러분 아시죠? 유명한 갬블, 명아무개가 뭐, 어, 그 영화배우 누구 또 문아무개 이런 애들이 막 목도 모아서 난리 쳤다는 바로 그 스캔들. 그런데 나는 그 사람이 그 바다 이야기에 꼭 관계됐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아무튼 그 후에 그 사람이 그냥 그만둬 버렸어요. 정치를 사실상 폐업했어요. 지금 뭐 하는지 내가 연락도 잘 안 되는데 방금도 제가 직전에 전화를 한번 또 걸어봤는데 전화가 안 돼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그 바다 이야기에 사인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그 자리에 갖다 앉히지 않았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생지세는 새옹지마다. 그러니까 그 후에 노무현 후보가 대통령이 되고 난 오늘 저녁에 됐다면 내일 모레 아침에 이상수하고 저하고 셋이서 밥을 같이 먹었어요. 우리가 이제 최초로 당선자와 밥을 먹었는데, 어, 노 대통령이 저를 참 몹시 고맙게 생각했어요. 고맙게 생각했는데, 어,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인수위원장 누가 만드는 게 좋겠느냐. 그래서 제가 뭐 어디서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만, 아, 그 왜 각하가 저한테 그걸 물으십니까? 왜 물으면 안 됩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때 당선인의 심중에 사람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사람이 어떻습니까? 하고 물어야지. 제가 엉뚱한 얘기를 해갖고 되겠습니까? 한참 묻더니 이해찬이가 어떻습니까? 그러더라고요. 이해찬이 저하고 아주 친했죠, 그때. 그래서 이해찬은 나중에 쓰십시오. 내가 그랬어요. 그게 왜요? 그 사람이 재능은 있는 사람인데 좀 인기가 없습니다. 너무 날카롭게 일을 하다 보니까 주변 관리를 좀 덜해서 어, 좀 싸납다는 평가를 받고 하는데 재주는 있는 사람이니까 인수위원장으로는 책임자가 아닙니다. 다음에 쓰십시오. 과연 그 후에 다음에 총리로 발탁을 했더군요. 그러면 누가 좋습니까? 뭐 하여간 또 말씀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몇 사람 나오다가 임채정, 아, 그 사람 참 좋습니다. 무난합니다. 그래서 임채정이가 인수위원장 되는 데는 저의 도움도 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고 난 다음에 노 대통령 당선자가, 아, 그러면 김 선배도 저를 좀 도와주셔야죠. 강, 저, 내각에 들어와서. 그래서 뭐 어떤 자리를 저한테 맡기려고 하는지는 모르나, 그땐 제가 그 이상한 <laughs> 고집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유, 나보다 나이 한 서너 살 아래 사람이 대통령 하는데 그 밑에서 장관하기가 그렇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제가 좀 관록이 좀 붙으면 혹시 총리라면 모를까? 내가 노무현 밑에서 장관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의회 경험이 좀 더 쌓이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더 노력하고 의회에서 내가, 어, 당선인을 돕겠습니다. 그래서, 어, 장관직을 사양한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그때 장관직을 사양한 것을 참 잘했다 하는 생각을 해요. 나오면서 이제 이상수 의원이, 아, 형님 그거 뭐 해라는 걸 하지 뭐 안 하려고 그러시오. 뭐 저 나나 좀 얘기해 주시오. 그래서 나중에 이, 이상수는 적당히 하고 노동부 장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관 자리를 꼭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명예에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에요. 요즘은 이 김부겸 지금 총리를 예를 들자면 제가 참 애끼던 그 후배인데 요새 장관하고 무슨 총리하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저 사람이 좀 더 좋은 대통령 밑에서 장관과 총리를 했더라면 훨씬 더 저 좋은, 어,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더러 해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새삼스럽게 드리는 이유는 지금 국민의힘이 이 언론중재법 개정안 문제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얘기를 안 해요. 어, 뭐 슬쩍 지나가는 걸로 윤석열과 최재형 두 사람이 뭐 한, 한두 마리 커멘트 정도를 했는데 그 정도 가지고 안 됩니다. 제가 여기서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 정권의 안하무인적인 그, 그 폭정도 문제지만 이 중재법, 어, 개정안 이것이 국민의힘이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다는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노무현 <laughs> 정부가 그 후에 열린우리당을 만들고 나가지 않았어요? 나가가지고 뭐 삼십육 명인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저는 지금도 주, 그렇게 주장합니다만 탄핵을 슬슬 이렇게 유도해가지고, 어? 유도해가지고 탄핵 그 가결하는 투표에 제가 그 현장에 있었는데, 아, 굉장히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뭐 임채정, 뭐 누구야, 그저 유시민 등등이 거기서 막 난리부시고 그 뭐라고 쇼라고 하면 좀 미안합니다만, 아니, 그, 그걸 막기 위해서 별짓을 다 했어요. 근데 국민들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삼십육 명인가 밖에 안 된 조그만 소수 정당 열린우리당이 갑자기 제일당으로 부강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그걸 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이번에 이 법을 저지하는 것, 팔월 이십오일 날 저지하는 여부에 따라서 국민의힘은 내년에 대통령 선거를 이길 수 있는, 어, 그런 힘의 중심에 서느냐 마느냐 하는 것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새 뭐 토닥토닥 쌈박질을 해서 옆에서 구경하기는 좀 재밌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 젊은 사람 서른여섯 살 먹은 이준석 대표, 엊그제 어디서 듣자 하니까 그 문재인하고 왜 싸움합니까? 하는 발언을 했다는 얘기를 듣고 내가 좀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이준석은 요럴 때 나와야 합니다. 하다못해 단식투쟁이라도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십오 일까지. 예? 한 얼마 남았, 한 사, 오 일 남았죠. 단식투쟁을 하면서 이것을 결사로 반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준석은 그 뭐, 저, 본회의 현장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 위치, 위층에 방청석에서라도 있어가지고 고함을 지르고 그러다가 쫓겨나는 한이 있더라도 그거 통과시키지는 안 된다고 그래서 그걸 막아줘야지. 그래야 다른 의원들이 가서 그걸 막고 그럴 거 아닙니까? 의장석을 막고. 그런 것을 해야만 국민이 아, 이거 정말 믿을만 하구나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 윤석열 전 총장이나 최재형 전 감사원장 그것도 들어갈 수 없어. 좀 이 층에 참관인석, 방청석에서 좀 쳐다보아라 이거야. 그래서 이 나라 민주주의가 어떻게 열린, 어, 더불어민주당에 의해서 유린되고 있는 걸 보셔라 이거예요. 여러분은 이렇게 민주주의를 유린하는 그 정권에서 엊그제까지 고관대작의 자리에서 떵떵거리며 살았던 사람들이야. 이거 반성해라 이거예요. 그 돌아와서 아주 반성하고 참회하는 입장으로 내가 이 정권의 깃털이라도 잡고 뭐 했던 것이 정말로 죄송하다. 내가 이 출마를 할 마음이 없어질 정도로 죄송해서 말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내가 죄송하다. 이런 것을 봐서 국민의 마음을 잡아야 될 거 아닌가? 아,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어, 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전 세계가 반대를 해요. 그, 저, 저 명단 한번 보십시오. 국제언론인협회, 세계신문협회, 그리고 한국신문협회, 기자협회, 신문방송편집인협회, 여기자협회, 인터넷신문협회, 대한변호사협회 전부가 반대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하나 좀 읽어드리려고 오늘 가져왔는데 동아일보 사설입니다. 미국 등 몇몇 나라가 잘못된 언론 보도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을 법률이 아니라 판례로 인정하고 있기는 한다. 그러나 이런 나라들은 언론 보도를 형법상 명예훼손죄로 처벌하는 조항이 없기 때문에 민사상 손해배상에 제한적으로 징벌적 설, 설명을, 성격을 부여하는 것이다. 형사상으로 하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나라. 그러나 우리나라는 언론 보도에 대해서 이미 명예훼손과 손해배상을 형사상으로 처벌할 수 있도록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손해배상의 징벌적 성격까지 부과하는 것은 이중처벌이 된다는 겁니다. 아주 포인트를 잘 잡아서 다른 신문에는 이거 정확하게 지적이 없어서 제가 특별하게 인용합니다. 그래서 국제언론인협회, 십칠 일 현지 시간에 언론중재법상의 처벌 기준인 고의, 중과실의 범위와 처벌 대상인 허위 조작 보도의 개념이 불명확해서 언론의 자기검열을 심화시키고 언론 자유를 위축시킬 것이다. 이거 지금 전 세계적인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을 먹겠다는 <laughs> 국민의힘에서는 태평가야 무슨 사건이 있느냐 없느냐, 그냥 가을바람에 추수가 아, 되는데 바람에 슬슬 불어서 들녘에 곡식이 익느냐 마느냐는 걸 쳐다보듯이 남일처럼 보고 있어요. 지금 오늘 당정에도 최고위원 벌려가지고 요새 할 말이 없어서 좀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 같습니다만 당연히 언론 정부에서 앞에 가서 싸움해야죠. 이거 하나, 이거 안 하면 다른 세력이 나올 것입니다. 내가 경고합니다. 나는 국민의힘이 그래도 이 나라의 정통 야당으로서 내년에 정권교체의 중심 세력의 핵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나와가지고도 나중에 국민의힘 나오는 사람하고 하다못해 단일화를 하든지 뭐 단일화를 대상이 되니까 단일화를 하는 거죠. 그 정도 좀 해야죠. 그렇지 않고는 정권 교체가 안 됩니다. 제가 말씀을 마감하면서 마무리하면서 드리고 싶은 것은 국민의힘은 이번에 이 언론 어, 개정안, 언론법 개정안이 자기들이 야당으로서의 야당성과 정권 담당 능력을 보여주는 신이 내린 한 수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옛날 노무현 탄핵안 발의했을 때 서른여섯 명에 불과한 열린우리당 멤버들이 국회에서 난리판을 벌릴 만큼 그렇게 강력하게 싸웠어요. 그러면 무조건 정권 교체는 되고 넘치고 넘치게 됩니다. 이것을 확실히 아시고 국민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이 지원하고, 그리고 야당에 있는 많은 광화문 세력, 무슨 뭐, 뭐 요새 뭐 여러 단체 많이 있죠. 많은 단체도 다 지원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주장하지 않아도 야당 정권 교체 세력의 중심에 설 수 있는 그런 아니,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말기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